아, 이거 지금 밥집이 너무 잘 돼가지고 너무 힘드시죠? 저도 요즘 어깨가 아이고, 오십견 괜찮으세요? <laughs>
아이고 뭐.
이건 되시죠?
이거?
<laughs> 이거 이렇게 스트레칭 자주 하세요. 운동 뭐 하세요?
평소에는 뭐 많이 걷죠 뭐. 예.
아, 걷기 운동.
예, 시간이 있을 땐 계속 걷는데 요새는 뭐 또 그런 시간이 나지는 않고.
아, 근데 하셔야 되는데.
예. 인수위 때 운동하지 뭐. <laughs>
<laughs> 좋습니다. 이 계획 찬성일세. <laughs> 좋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저희 QR 먼저.
아,
접종 완료자입니다. 오늘의 셰프님이시자
아, 예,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부부님.
어떻게 아시고 또 이 구석까지.
아, 여기 맛집이라 소문이 나가지고.
아, 그래요?
네.
큰일 났네 이거. 맛있어야 될 텐데.
궁짝 궁짝.
여기 한번 메뉴를 한번 보시고 선택을 해주시면
어, 메뉴가 단출하네요.
근데 뭐 혹시 또 따로 드시고 싶은 게 있으면
저희 여기 뭐 준비된 거 있으면 뭐 그때그때 또 해드리고.
아, 예, 그럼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날씨가 추워서 약간 따뜻한 미역국을 먹고 싶은데,
아, 미역국이요?
네.
그럼 제가 불고기하고
미역이.
아, 아, 예, 감사합니다.
미역국을 좀 해드릴까?
제가 또 최근에 생일이었거든요.
아우.
아, 그래? 잘 됐네요.
네.
설에 떡국은 드셨어요?
아니요, 저 22년도에 떡국을 한 번도 안 먹어.
그래요?
네. 또
그럼 미역 떡국을 해드릴까?
미역?
처음 들어봐요.
저도요.
<laughs> 시간이 조금은 걸리지만 하여튼 최대한 빨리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저 강한이요.
아, 우리 강한님을 위해서.
외자예요.
불고기부터 좀 재놓고.
예, 불고기부터 먼저 재야겠다, 그쵸? 육수도 내야겠다. 아, 이게 좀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좀 나아지고 있나요?
그럼
<laughs> 예, 볼.
볼이 어디 있더라? 아까?
이거 보시면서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아, 근데 이렇게 요리하는 거 가까이서 처음 봐가지고.
아, 그래요?
원래 다 식당 막혀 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이 정도?
조금만 더 그렇지.
조금만 더. 양념 어떻게 할까요?
제가 금방 하겠습니다.
양념이요?
예.
이거 직접 양념하신다고요?
네. 마늘 조금만.
마늘.
나 이거 좀 제껴줄래요?
네.
쭉, 아니 그냥 쭉 올리시면 돼요. 네, 오케이. 조금. 네.
양념 이거 끝이에요?
네.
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렇게 하면 맛이 나요?
이따가 우리 손님이 드시고 남은 거 있으면 여기다 좀 놔두고, 네.
자, 재워놓고
또 참기름 좀 주십시오.
참기름. 한우가 아주 잔뜩 들어간 <laughs> 불고기에.
한우.
네. 어떻게 너무 심심하진 않으신가요? <laughs>
네, 괜찮아요.
이걸 좀 켜봅시다, 이거.
이걸 켤까요? 4인 가족 드시다니요.
이거 스태프들도 좀 드셔야 될 거 아니야.
아, 이 어려운 미역국을 불고기를 이렇게 뚝딱 만드시다. 맛있겠다. 저녁인데 아침 점심은 잘 드시고 오셨어요?
아니, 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요.
네?
나 그럴 줄 알고 많이 했잖아.
네, 아, 역시 너무 많이 하시더라고. 우와. 아, 미역국도 이제 너무 맛있게 생겼다. 우와.
자,
가득 드셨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괜찮죠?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얼른
드세요.
감사합니다.
드세요.
네.
배고프시니까.
이게 짜지 않게 했으니까 좀
얼마나 배고프시...
네.
네, 얼른 드세요.
드시고 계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드세요.
얼른 드세요.
네.
네네네,
아, 예.
빨리 드세요.
얼른 드세요.
근데 혹시 같이 식사하시는 것도.
같이요?
식사?
아, 또 그런 경우는 또 혼자 밥 드시는 게 좀.
그럼 좀
아, 예, 저.
혼자 하기 심심하시다. 좋아요. 그러면 조금씩. 자,
아, 제 마음을 어떻게 아시죠?
드시고 싶었죠?
아, 감사합니다.
자, 드시죠.
네, 먼저.
아, 예.
네.
덕분에 저희도 맛있게
저도 그럼.
아, 예.
먹겠습니다. 아, 혼자 드시는 거 싫어하시는가 보다, 그쵸?
아이고.
네, 맞아요. 전 다 같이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 그래서.
다 같이 먹는 걸 좋아하시는구나.
네.
그래, 그럼 뭐.
네.
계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간이 좀 약하면은 간장을 조금 넣어드리고.
와.
어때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예.
네.
아, 이것도 한번 보자. 간이. 눈대중으로 우리는 넣어서. 뭐. 어때?
맛있어.
간이 맞아요?
어떠세요? 첫 끼니까 얼마나 맛있겠어.
고기가 엄청 맛있어요.
그쵸? 일단 먹을 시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평소에 TV에서 보셨을 거 아니에요. 요리하는 모습이나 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TV를 잘 안 봐서. 근데 남들 요리하는 건 저 처음 봐요, 직접. 직접 요리하는.
아, 직접 이렇게 요리를 하는 걸요?
네. 네.
아니, 뭐 가족들이 이렇게 요리하는 걸 볼 수도 있잖아요.
저는 제가 보육원에서 자라갖고, 네. 따로 막.
아, 그러면 누가 미역국을 끓여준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처음이죠, 진짜로. 태어나서 누가 저한테 미역국을 해주는 게.
그러면 <clears throat> 원생 생일날 무슨 미역국 같은 거 안 해주나?
해주긴 하는데 저는 또 생일이 또 1월 1일이라
아, 1월 1일이니까.
떡국을 먹어야 할지 미역국을 먹어야 할지 제가 선택을 못하고 그 식당 영양사 선생님께서 알아서.
아,
그래서 꼭 미역국을 먹고 싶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오늘 그러면 나를 위한 첫 미역국을 우리 윤 후보님께서 끓여주신 거 아니에요?
네, 딱 두 개 동시에. 네.
평생에 처음으로. 오늘 이렇게 꼭 식당에 그러면은 궁금해요. 이렇게 오게 되신 게.
보호 종료 아동에 대해 좀 알리고 싶었고 그런 사각지대에 있는 아동들의 좀 지원이 됐으면 하는.
그러면 지금은 혼자 이렇게 독립하신 지가
지금 한 4년 제가 대학교 진학하면서 네, 이제 법상 그렇게 돼 있다고 해가지고 보육 네, 만 18세 때 제가 딱 기억하는 게 2017년 2월 28일에 나가라 그렇게 하면서 저는 아무런 실감도 안 났는데
나왔어요? 18인가 19에 나오죠? 18세에 나오지?
날짜를 딱 정해서.
네, 이날까지 너가 나가야 된다 해가지고 퇴소하자마자 거의 한 일주일간은 혼자 노숙 생활도 하면서 그냥 아니면 친구 집에서 자거나 아니면 뭐 밤을 새거나 그렇게 하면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내다가 이제 나라에서 주는 이제 500만 원 그 자립 정착금이라고 있는데 그걸로 첫 이제 방을 구하고 집에 들어갔는데 그때는 뭐 보일러가 뭔지도 모르고 보일러 어떻게 켜야 되는지 모르고 그냥 이불 깔고 잤는데 진짜 얼어 죽을 뻔했어요 그때 진짜로.
네.
왜 뜨거운 물이 안 나오지? 이렇게 막 <laughs> 하고 혼자서 받았었죠.
보일러 켜고 끄는 법조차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흔히 우리가 다 하는 거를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네. 네. 그쵸. 시설에는 보일러를 저희가 관리를 할 수 없고 다 선생님들이 다 못 만지게 하고 그러니까 보일러 켜는 법조차도 모르고 그렇게 퇴소를 하니까.
나와서. 혼자 나왔을 때 잘 자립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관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런 기관이 필요하잖아요.
당연하죠.
이걸 좀 고쳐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은 그럼 어디서 <clears throat> 사세요?
전 지금 서울에서 지내고 있고 제가 지금 봅슬레이 선수여가지고.
그러면 학교를 체육학교를 다녔나요?
네, 저 지금 한국체대 4학년에 재학 중이에요.
아, 그렇구나. 거기는 기숙사는 없고.
기숙사는 있는데 이제 제가 이제 작년에 이제 운동하면서 수술을 3번 해가지고 지금 재활치료 때문에 병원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그 어려운 환경에서도 한 채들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잘하는 건데, 그쵸?
그러니까.
왜 시작했어요, 처음에?
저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이제 네, 운동을 시작을 하면서 원래는 축구 선수가 꿈이었어요.
운동을?
근데 이제 제가 달리기가 워낙 빠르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유상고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와가지고 그냥 무작정 했는데 그때는 뭣도 몰랐죠. 운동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어린 마음에 했는데 운동할 때만큼 진짜 행복했고 그런 고민 같은 것도 사라지고 운동할 때만큼은. 근데 이제 재활하면서 이제 혼자 밥도 끼니도 챙겨 먹고 해야 되는데 네, 혼자서 막 밥 먹고 그런 게 엄청 힘들고 외롭고 그렇다 보니 지금 이게 엄청 저한테는 뜻깊은.
그러니까요. 아유, 뿌듯하네요.
아니, 밥을 조금 더 드릴게, 김치하고.
저 엄청 많이 드렸어요.
아니, 첫 끼인데, 그리고 운동하시는 분인데.
감사합니다.
많이 들어요?
맛있게 많이 드세요. <laughs>
어떻게 다 드셨어요?
네, 다 먹었어.
천천히 드세요.
진짜 다 먹었어.
아, 진짜?
그렇지, 이게.
모자라는 건 아니고?
아니, 진짜 배불러요. 많이.
우리 커피 한 잔.
네.
나라에서 그러면 이 주거 보조금이나 의료 보조 이런 게 조금 나오긴 나오네.
네, 저 기초생활수급자라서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데 그게 또
그러니까.
지원을 안 해줬어요.
네, 지원을 안 해준다고 그렇게 통보가 오고, 그리고 또 운동선수로서 계속 갈 희망이 점점 없어지는 거죠.